테마 5 복소수 보도록 할게요. 검정고시에서는 총 4가지 유형으로 복소수 문제를 내고 있는데 더하기, 빼기, 곱하기 할 줄 알면은 무리 없이 다 맞힐 수 있으니까 4가지 빠르게 훑어보도록 할게요. 2023년 1회 문제네요. 얘 켤레 복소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했거든요. 켤레 복소수는 이 i 앞에 있는 숫자 허수 부분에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 그러니까 플러스 4가 마이너스 4 되고 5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1번. 2022년 2회 보도록 할게요. 얘 켤레 복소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정답 2번. 2016년 2회 얘가 얘래. 얘는 켤레 복소수를 그냥 부호로 나타낸 거예요. 어떤 복소수 위에 이렇게 바라고 읽거든요. 바가 있으면은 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플러스 2가 되겠죠. 두 개 3 빼기 2를 하라고 했으니까 1번. 2023년 2회 또 다른 유형이죠. 이 다른 유형에서는 여러분들 요거만 조심하시면 돼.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다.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면은 얘는 2i 더하기 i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2번. 2022년 1회입니다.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랑 얘랑 먼저 계산하시면은 1 빼기 i가 이렇게 같대. 그러니까 a는 1이네. 정답 4번. 2021년 2회 문제네요. 이렇게 전개할게요. 그럼 얘는 i 더하기 2i의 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네. 정답 1번. 2019년 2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3i 빼기 2i의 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플러스 2입니다. A는 플러스 2. 3번. 2018년 1회 이거 실수 부분만 구하면 되는 거죠. I 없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곱하면 3. 이렇게 두 개 곱하면은 마이너스 2i 제곱이 되면서 i 제곱이 사라져요. 플러스 2가 돼. 얘는 5. 정답 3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유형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유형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좌우 비교해서 똑같은 거 찾으면 돼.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 실수 x, y의 값을 구하라고 했죠. X 빼기 2에서 1 돼야 돼. 그러니까 x는 3이어야겠네. 그럼 얘 답 아니고 얘도 답 아니고, 그죠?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같아야 되니까 y는 4였겠네. 이거 정답 4번. 2020년 2회 문제. 두 개가 같은 거니까 x 빼기 1에서 2 되려면 x는 3이어야 되는 거고 x가 3이니까 얘네들 답이 아니네요. 두 개 더해서 3 돼야 되니까 y는 1이어야 돼. 3, 1. 정답 3번에 있네요. 자, 마지막 유형은 그냥 더하기 빼기예요. 더하기 빼기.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허수 부분을 구하는 거죠. A를. A 구하니까 우리 i 있는 것만 계산하도록 할게요. 이거 마이너스 2i에다가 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그럼 플러스 4i. 이거 계산하시면 2i가 되니까 a는 3번이 되겠네요. 2019년 1회 문제죠. 우리 이것도 i 앞에 있는 이 허수 부분만 구하는 거니까 i만 처리해 주도록 할게요. 이거 2i에다가 플러스 되니까 2i 플러스 i니까 3i가 되겠네요. A는 3. 여러분 조심해야 되는 거 i제곱이 마이너스 1 돼서 그 부호 바뀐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은 틀릴 문제가 1도 없겠죠. 네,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